1번. 정비기반시설이란 도로, 상하수도, 공원, 공용주차장, 공동구, 그 밖에 주민의 생활에 필요한 열가스 등의 공급시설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을 말한다. 2번. 토지 등 소유자라 함은 주거환경개선사업, 재개발 사업의 경우에는 정비구역 안에 소재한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또는 그 지상권자를 말한다. 3번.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은 관할 구역에 대하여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을 10년 단위로 수립하여야 하며 기본계획에 대하여 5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검토하여 그 결과를 기본계획에 반영하여야 한다. 4번. 대도시의 시장이 아닌 시장은 기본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하려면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하며 도지사가 이를 승인하려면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한 후 지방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5번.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는 기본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14일 이상 주민에게 공람하여 의견을 들어야 하며 제시된 의견이 타당하다고 인정되면 이를 기본계획에 반영하여야 한다. 6번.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는 기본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한 때에는 지체 없이 이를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공보에 고시하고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또한 기본계획을 고시한 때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방법 및 절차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하여야 한다. 7번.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정비계획을 입안하거나 변경하려면 주민에게 서면으로 통보한 후 주민설명회 및 30일 이상 주민에게 공람하여 의견을 들어야 하며 제시된 의견이 타당하다고 인정되면 이를 정비계획에 반영하여야 한다. 8번. 정비구역의 지정권자는 정비계획을 포함한 정비구역을 지정 고시한 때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방법 및 절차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그 지정의 내용을 보고하여야 하며 관계 서류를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9번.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 계획상 정비예정구역별 정비계획의 입안 시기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정비계획이 입안되지 아니하거나 정비예정구역별 정비계획의 수립 시기를 정하고 있지 아니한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는 정비계획의 입안권자에게 정비계획의 입안을 제한할 수 있다. 10번. 정비계획의 입안을 제한하려는 자가 입안을 제한하기 전에 해당 정비예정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및 그 부속토지의 소유자 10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 안전진단의 실시를 요청하는 경우에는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재건축사업 정비계획의 입안을 위하여 안전진단을 실시하여야 한다. 이 경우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안전진단에 드는 비용을 해당 안전진단의 실시를 요청하는 자에게 부담하게 할 수 있다.